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5월 8일 이렇게 딱 심플하게 두 개 모듬을 준비를 했는데요. 한 모듬은 코노피튬, 빌로붐 실생 이렇게 포함되어져 있는 5포트 묶음, 그리고 또 아이고 번호가 또 바뀌었네요. 또 0802번은 그 리톱스 종류로 해서 오늘은 조금 큰 빅 시리즈로 해서 큼지막한 것 또 골라 골라서 몇 개가 같이 혼합되어져서 예쁜 것을 담아 봤으니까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가 아니고 문자를 주시면 그 먼저 연락 주신 분께 딱 두 모듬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0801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종종 자주 판매하는 옵살모 필름인데요. 옵살모 필름이 예전에는 두당 10,000원, 뭐 5,000원, 10,000원, 20,000원 그렇게 <laughs> 거래가 되었었는데, 요즘에는 요것이 파종도 잘 되고 키우기도 좀 수월하고 그래서 많이 국민 코노피튬이 되었는데요. 젤리젤리 하면서 초록초록 하면서 요것도 굉장히 예쁘고, 요렇게 초록 색깔은 특히 꽃이 핑크꽃이 참 예쁘게 피는 종류가 많으니까 요것도 한번 키워보시면서 옵살모 필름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라면서 이렇게 옵살모 필름을 5개가 심겨져 있는 한 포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개가 같이 옵살모 필름이 많다고 하시더라도 키워볼만 하니까 이렇게 첫 번째 구성에 담아 봤고요. 두 번째는 또 옵코델룸 중에서 유난히 정말 정말 도트가 다른 것들에 비해서 큼지막한 도트를 자랑하고 있는 이렇게 모든 포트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도트 자체가 조금 밝은 바디 컬러의 큼지막한 이렇게 빅 도트, 그래서 제가 이름을 빅 도트 옵코라고 <laughs> 이름을 간단하게 심플하게 한번 지어봤는데요. 이름을 그냥 별명처럼 빅도트 옵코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탈피 전이고 꾸준히 좀 키워볼 만한, 요것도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옵코 모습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정말 오늘의 메인이자 주인공이자 빅 시리즈의 아주 아주 큼지막하고 멋진 콘카붐이라고 하는 매력 덩어리 코노피튬인데요. 콘카붐은 하얀 꽃이 피고, 이게 기베움 종류처럼 약간 보들보들한 윤감도 있고 굉장히 개성 있고 키우기도 또 어렵지 않고, 이것도 예전에는 엄청 고가로 기둥이로 대접을 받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요즘 콘카붐이 어떤지 잘 <laughs> 모르겠지만 그 콘카붐 중에서 제가 여러 개 콘카붐을 키우는데 요렇게 크고 예쁜 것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자, 3cm가 넘는 크기, 얼굴이 3cm가 넘는 대형 콘카붐이 오늘 이렇게 메인으로 같이 구성이 되어져서 같이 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레오파르디움인데요. 아주 아주 이모티콘 얼굴처럼 굉장히 귀엽고 동글동글한데 사이즈가 작지 않고, 그리고 탈피 전이고 머릿수 많고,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자, 레오파르디움 군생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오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생, 그 어제 판매되었던 그 실생 빌로붐과 같은 형제묘인데, 자, 이것도 그 예쁘게 나온 그 몬스터 그 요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형제묘 중에서 같은 형제묘니까 지금 거의 라인도 스킨도 굉장히 비슷하고 탈피 전이기도 하고, 이것도 계속 키워보시면서 예쁜 모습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3두짜리 실생 빌로붐, 아주 빨간 라인이 또 아주 아주 멋집니다. 요거까지 해서 오늘 0801번 이렇게 다섯 모듬, 다섯 개를 한 모듬에 한 모듬으로 구성해서 3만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리톱스 0802번은요. 이것도 기베움 중에서 디스파, 그 제가 대형으로 엄청 군생 큼지막한 멋진 군생이 있었는데 결국 조금 수형도 안 이뻐지고 해서 이렇게 해체해서 뿌리도 새로 잘 내려가지고 뿌리도 아주 실하고 예쁘고, 자, 이것은 쌍두고 얼굴도 크고 파종한 것과는 다르게 아주 큼지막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꽃도 굉장히 예쁘니까 요 디스파도 꼭 키워보시면서 꽃도 같이 감상을 하시면서 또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고래 얼굴하고도 닮았고요. 아주 아주 참 재밌습니다. 자, 그리고 라인이 굵직굵직하게 들어간 국화석인데요. 자, 쌍두로 탈피를 하고 있고 지금 먼지가 많아서 제가 살짝 분무기로 뿌렸는데 사이즈도 이렇게 거의 한 2.5cm가 넘는 큼지막한 무늬가 좋은 국화석 그리고 요것도 빅 시리즈에 들어가는, 왜냐면 그 반질리 자체가 굉장히 대형종이라서 아주 아주 애기 주먹만하게 키워놓으면 정말 멋지고 그 모습이 정말 너무 좋기 때문에 요것도 대형종이라 쑥쑥 잘 자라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요것도 리니에타라고 하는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반질리가 이렇게 쌍두로 갑니다. 제가 약간 조그만한 포트로 몇 개를 <laughs> 키우고 있었는데 이제 거진 판매가 되고 이제 진짜 서너 개 정도 남아 있는데 저 키울 것도 이제 <laughs> 별로 없이 이렇게 다 판매로 드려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정말 정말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박 예쁜, 자, 그락 중에서 뽀얀 그 하얀 크림처럼 올라온다고 해서 카페오레라고 이름 붙여진 리톱스인데요. 지금 탈피를 아주 아주 잘 하고 있는 중이고요. 요것이 잘 탈피를 하고 요 얼굴도 금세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렇게 몽글몽글 하얀 크림이 정말 정말 A급으로 무늬가 좋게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5cm 정도 되지만 이렇게 조금 탈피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자, 이런 것도 키워보시면서 또 멋진 모습도 감상을 하시고 또 리톱스 탈피하는 것도 찬찬히 보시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빅 시리즈라고 할 수 있는 대왕 리톱스가 등장을 하는데, 자, 5cm 가까이 되는, 5cm쯤 되는, 자, 후커리고요. 후커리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잘 지금 탈피를 하고 있고, 큼지막하게 키우고 싶어서 제가 9cm 포트에 심어 놨는데 아주 삼두가 멋진 모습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5포트씩 묶어서 2개 모듬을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리톱스는 제가 조금 더 푸짐하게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자, 이것은 굉장히 귀한 리톱스에 들어가는, 아이고, 마르모라타 중에서 초록빛깔이 굉장히 예뻐서 마르모라타 폴렙스키 스마라그드라고 하는 긴 이름을 가진 그 마르모라타의 변종, 이렇게 초록초록한 그린 컬러 그리고 투명한 느낌, 아주 아주 요것도 굉장히 또 귀한 종류에 속하니까 모주급의 사이즈도 좋고 무늬도 아주 아주 좋으니까 요 마르모라타 폴렙스키 스마라그드까지 해서, 자, 요거 화분채 보내드리는데요. 화분은 <laughs> 그 구멍을 뚫어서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채는 보내드리지만 그냥 화분 자체는 크게 그냥 편하게 키우시기 좋은 화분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0801번, 0802번 이렇게 두 개 모듬 오늘 보여드리면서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